아니, 저쪽으로 가봐야지 알겠는데 지금 행사장 반이 다 주차장으로 바뀌었어요, 지금.
아니야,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나 지금 기분이가 안 좋아.
아직 시작도 안 했잖아. 구경도 하기 전이잖아.
엄마, 여기 왜 빨간색 있어?
아, 진짜.
가자.
이거 3년 만에 축제 열리는 거라서 기대를 했는데
걷기 힘들. 아니, 여기 안에다 넣으면 돼.
여기 지금 행사장이 반 날라가 버렸어. 일단 구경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놨나. 한쪽으로만 지금 행사장을 모른 것 같아요. 어른 5,000원, 애들 1,000원인가 그런데 그 표를 가지고 여기 행사장 내에서 쓸 수 있어, 현금처럼. 18시 이후로 무료 입장이. 입구는 이쁘네. 그지?
응. 밤에 보면 이쁠.
여기 체험하는 곳인가 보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10,000원짜리 하면 몇 마리 넣어주시는 거예요? 5마리. 5마리.
아,
커도
드론 조종 체험 부스 예약제.
무료 체험이 뭐야?
한 바퀴 돌아볼래? 그리고 애기가 꺼내볼까?
네. 이야, 엄청 잘 들어간다, 그치? 이야, 뭐 써볼까?
와, 성민이 이거 잘 어울리겠다.
<laughs> 하나, 둘, 셋. 네, 예뻐요.
저 모자 잘 어울리네.
귀엽다. 태우 좋아하는 일본이네.
아, 예, 예. 이거 한번 해보래?
우와.
돈 줘봐.
얘는 자연 꽂고 머리 먹고 있어.
오, 진짜 신기하다.
친구가 처음으로.
이거 물 뜨는 거래.
내가 다 맞췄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무거워.
엄마 봐봐. 무거워. 오.
어때?
이거 실로폰 같아.
감사합니다.
근데 캔들 만들기도 있더라.
총 만들기도 있네, 총.
나 총 만들고 싶어.
아, 저렇게 건너가면 또 뭐가 있네.
절로 건너가 봐야 되겠어?
지금 할 수 있는 거예요? 오, 우리 이거 하자.
영상에 나올 때는 개인의 종이를 얻어.
잘했어요. 예뻐요. 뭐라고 쓰고 싶어? 소원? 됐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기다리시고요. 우리
아, 좋겠다. 잘했어.
와, 너무 멋지다.
뭐?
챙겨와야 된다.
오케이.
맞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겠다, 이태경.
저런 사진에 딱 배경에 사진을 찍어줬어야 되는데.
아니?
문구도 너무 따뜻해. 너무 잘 해놨죠, 여러분. 와. 오, 이뻐. 우와. 집에 이런 식으로 꾸며놓으면 너무 좋겠다. 이뻐요. <laughs>
풍뎅이구나.
야, 이거 봐.
우와, 오우야.
너무 많다. 아우,
<laughs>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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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거 봐. 저번보다 작지?
완전?
저번보다 작지?
아니야, 장수풍뎅이 유치원 여기 있어. 무는 거 아니야? 안 싸, 안 싸?
안 싸, 안 싸. 이제 가자. 매표소에 지금 줄을 엄청나게 서 있습니다. 빨리빨리 와야 돼요, 이런 축제는.
역시 스피드가 생명이야.
와, 쌀밥집. 한식 뷔페가 3년 전에는 가지수가 많아서 괜찮아서 왔는데 올해는 먹을 게 없어요. 차라리 해장국이라든지 돈가스, 칼국수 이런 거 그냥 시켜 먹으시는 게 더 나아요. 벌집 아이스크림. 오. 미리미리 일찍 와서 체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이제 낮에는 뜨거우니까 대부분 해 진 다음에 이제 오려고 지금 들어오는 차들도 많은데 이게 오후에는 이미 접고 가는 체험들도 있어요. 이제 뭐 페이스 페인팅이라든지 이제 막 좀 인기가 많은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재고 소진이 빨리빨리 되고, 저희 이거 아파 체험한 거 이것도 오전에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규모가 축소는 됐어도 공간 활용을 잘 해놨고 구석구석 볼 게 많기 때문에 오시면 즐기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